아유, 비싼 것도 아니에요. 돈 없으신가 봐요. 그냥 나가시든가. Hi guys, this is Randy Park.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랜디팍입니다. 오늘은 옷가게에서 생긴 일이라는 주제로 영어 표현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함께 보시죠. 어서오세요. 옷가게입니다. 아, 네. 티셔츠 보러 왔어요. 어떤 티셔츠 원하세요? 티셔츠는 뭐뭐 있나요? A 브랜드, B 브랜드 있어요. B 브랜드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여기요. 얼마예요? 250달러입니다. 헐, 아, 너무 비싸요. 아유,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그냥 조금 비싸요. 혹시 프로모션 있나요? 하나 사시면 하나 공짜로 드려요. 오, 개꿀! 그럼 그거 살게요. 아, 네. 아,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아, 채팅 좀 그만 치세요. 현타 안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한글로 해놓은 것을 영어로는 어떻게 말하는지 저와 함께 바꿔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어서오세요. 옷가게입니다. 먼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Welcome to 이렇게 쓰시면 돼요. Welcome to ABC Store 이러면은 어서오세요. 옷가게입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티셔츠 보러 왔어요. I am looking for, I'm looking for a t-shirt. 근데 I'm looking을 쓸 때는 여러분들 그냥 구경만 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도 I'm just looking 그냥 이렇게만 얘기해도 아, 구경만 합니다 라는 뜻이 돼요. 어떤 티셔츠를 원하세요? 이거는 what kind of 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Kind of는 이제 뭐뭐 종류의 이런 표현인데요. What kind of t-shirt do you want? 티셔츠 뭐뭐 있나요? 라는 표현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활용한 what kind of 라는 표현을 똑같이 쓸 건데요. What kind of t-shirt do you have? 네, 이렇게 씁니다. 위에는 어떤 티셔츠를 원하세요 해서 what kind of t-shirt do you want? 했더니 이 밑에서는 그럼 뭐뭐 갖고 있으세요? 뭐뭐 있어요? What kind of t-shirt do you have? 아주 간단하죠. 자, 이 두 가지 표현을 한번 좀 여러분들 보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는 What kind of coffee do you drink? 어떤 종류의 커피를 drink 하십니까? What kind of food do you like? 어떤 종류의 음식을 좋아합니까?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What kind of 뭐 do you 뭐, 예, 이런 문장들을 이제 쓰실 수가 있겠죠. 그냥 이거는 그냥 what kind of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A 브랜드, B 브랜드 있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있어요 라고 얘기할 때 있다, 있다. Exist 아니에요? 자, 이러면은 토익 한 800대 이상이에요. 그래서 exist 뭐 있다, 존재한다 이런 말 쓰지 마시고요. 누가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거잖아요. 가게가. We have. 그냥 we have만 쓰면 끝나요. We have A brand and B brand. 아, 간단하죠? B 브랜드 좀 볼 수 있을까요? 자, 이거는 보다라는 표현은 I wanna see! 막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 맞아요. 맞는데 이거는 좀 되게 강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조금 봐도 될까요? 라고 상대방의 의사를 구할 때는 can I? 라는 표현을 써요. 근데 예를 들어서 can I see? 이렇게 얘기하면은 see 진짜 이런 보다라는 표현이 되기 때문에 can I have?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뭐 can I get 또는 can I take 이렇게 써도 되는데요. 그냥 여기서는 그냥 can I have 그냥 이렇게 한번 볼게요. 또는 can I check 이런 것도 아주 좋아요. Can I have B brand? 그럼 B brand 좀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네, 여기요! 라는 표현입니다. Here it is. 이렇게 얘기합니다. Here it is. 얼마예요? Hey, how much? How much? How much는 full sentence가 아니죠. 여러분들은 꼭 full sentence를 쓰셔야지 영어 실력이 늡니다. Full sentence는 어떻게 되죠? How much is it? 250달러입니다. $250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full sentence로 만들 때는 앞에 it가 들어갑니다. 그냥 아무 뜻도 없어요. 그냥 it's $250. 근데 이렇게 얘기할 때 앞에 to를 쓰고 뒤에 50를 그냥 붙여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it's 250, it's 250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실제로 말씀하실 때는 it's $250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헐! 너무 비싸요. 너무! 여기서는 이제 너무라는 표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too expensive. Too는 우리가 많이 배웠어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게 too to 용법인데요. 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약간 재수없고 짜증나긴 하지만 그렇게 비싼 거 아니에요. 그렇게라는 표현을 배우기 위해서 제가 강제로 표현을 넣습니다. 이러면 100% 잘려요. 그렇게 비싼 거 아니에요. It's not that expensive. It's not that expensive. 안 비싸요 하면은 It's not expensive 이렇게 끝나는 건데요. 그렇게 뭐뭐하지 않다 할 땐 not that 이런 표현이 들어와요. 그래서 It's not that expensive. It's not that expensive. 그냥 조금 비싸요. 보통은 여기 a little 이렇게 표현 써서 It's a little expensive 이렇게 쓰는데요. 여기에서는 kind of가 a little과 똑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It's kind of expensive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Kind of expensive 그냥 조금 비싸요. A little과 똑같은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원어민들도 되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혹시 프로모션 있나요? 여기 뭐 없나요? 뭐 안 깎아주나요? Discount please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Discount please는 사실 그 미국에서는 사실 저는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할 수도 있어요. 행사라는 얘기를 할 때 프로모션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Do you have any promotions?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사시면 하나 공짜입니다. 1 플러스 1일까요? 이거는 하나를 사시면은 하나를 얻는다. 하나를 사요. Buy one, 하나를 얻어. Get one, 공짜로. Free. 그래서 buy one, get one free. 이런 표현으로 씁니다. 오, 그럼 그걸로 할게요. 이거는 그걸 사다, 취하다, 얻겠다라는 표현으로 take라는 표현을 써요. I'll take it. 되게 간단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choice 되게 좋아하잖아요. I will choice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표현 말고 okay, I'll take it. 그냥 이렇게만 얘기하시면 그걸로 할게요 라는 표현이 간단하게 구성이 됩니다. 자, 이제 상황극이고요. 제가 먼저 한 줄을 읽고 저와 똑같은 스피드로 아마 공백을 좀 둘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바로 따라 읽으시면 돼요. Welcome to ABC Store. I'm looking for a t-shirt. What kind of t-shirt do you want? What kind of t-shirt do you have? We have A brand and B brand.
Can I have B brand? Here it is. How much is it? It's $250. It's too expensive. It's not that expensive. It's kind of expensive. Do you have any promotions? It's buy one get one free. Okay, I'll take it. 아, 네, 잘하셨습니다. 제가 만들어드린 이 상황극, 방금 전에 했던 그런 연습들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면 여러분들 입에 잘 붙으실 겁니다. 예, 영어를 잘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랜디팍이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